봤냐? 좋아 죽는 거.
그냥 죽을 것 같은 표정을 봤습니다.
충고 하나 할까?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 나에 대해서.
나도 충고 하나 할까? 옆머리 눌렸어 너. 그리고 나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에 대해서 많이 알아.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윤희재 변호사님?
지금 식사하는 거로 보이세요? 일하고 있잖아요.
제 일을 대신해 주시는 건 아니고요.
음, 내 일이 디엔티를 상장시키는 거니까 검찰 내사를 막을 준비를 내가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당신 일 보세요. 당신은 당신 일 보세요.
동공 쏠렸어 너.
어떻게 된 거야?
뭘 물어? 보면 몰라? 이심전심이겠지. 오니까 일행이냐고 묻더라.
아니라고 했어야지.
직접 가서 얘기하고 와 그럼. 앞으로 손 대표 관련된 거 전부 나하고 공유해. 스케줄, 입장, 진술. 시시콜콜한 것부터 구리구리한 것까지 싹 다.
내가 왜 그래야 하지?
내 일 하라며. 손 대표님 지시 잊었니?
손 대표 안 되면 내가 해.
그러시던가.
손 대표 안 되면 내가 해. 손 대표 안 되면 내가 해. 당신 변호사 맞아? 계산이 있기는 해?
나는 가장 빠른 쪽으로 계산하지.
의뢰인이 우리를 믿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어.
손진수 도발할수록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하!
그리고 당신 의뢰인 너무 믿지 마. 알잖아. 사람은 자기한테 유리한 말만 한다는 거. 아, 나 뭐 좀 두고 왔다. 먼저 들어가.
아이, 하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찾아야 할 단서긴 해, 김영준이.
우리?
아, 음악이라도 좀 들으면 안 돼?
잠복 중에 누가 음악을 들어. 원래 있던 거야. 나 차에서 음악 안 들어.
원래라면 언제부터?
집중 좀 하지. 아, 이게 어디 지금 나 혼자만의 일이야? 남의 일이 아닐 텐데.
이럴 줄 몰랐어? 신념이든 아니든 당신이 여기 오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 그저 피하면 있었던 일이 없었던 일 되나? 그저 미안하다고 말하면 속이 편해질까? 아니, 제대로 사과는 한 적은 있어. 이렇게 막무가내로 당신 욕심 채우려고 여기 들어왔을 땐 나라는 변수를 생각했어야지. 우리 관계 언제든 들킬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았어야지.
우리 사이가 뭔데?
우리? 사랑했던 사이.
미련이야.